아멘. 주일에는 제가 아무리 피곤하고 힘들어도 외부의 일이나 급한 일이 있지 않는 이상은 우리 청년들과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주일 예배 후에 저희 집을 오픈을 하거든요. 주일 밤 늦게까지, 저저번 주는 예자매 우리가 한 열 시까지 있었죠? 네, 열 시 한 반 정도까지 이렇게 오픈해서 하나님을 나누고 또 이런저런 연애 조언도 해주고, 저는 결혼을 했으니까요. 또 직장과 삶에서 힘든 이야기도 제가 다 들어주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 청년들을 만들려고 제가 애를 씁니다. 보통 말씀 강해를 해줘요. 제가 지금은 창세기 강해를 하고 있는데 말씀 강해 후에는 시간이 날 때 반드시 큐 앤 에이를 해줍니다. 큐 앤 에이. 청년 때가 가장 궁금한 것이 많은 시기니까요. 목사님, 귀신은 진짠가요? 목사님, 천국은 어떤 곳인가요? 지옥은 어떤 곳인가요? 목사님, 카톨릭과 우리는 왜 다른 거죠? 구약과 신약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성경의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다른데 왜 그런지 혹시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처음에는 연애에 관한 질문, 또 결혼에 관한 질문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청년부가 한 명 한 명 늘어나니까 질문이 조금 다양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성경과 이 시대를 잇는 질문들을 하더라고요. 들으면서 제가 여러 생각을 합니다. 아, 진짜 감사하다. 우리 교회 청년들이 말씀과 진리에 목말라 하는구나. 또 생각합니다. 시대가 시대인지라 정말 분별이 필요하겠구나. 이 시대에는 어찌나 거짓된 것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냥 아니다, 잘못되었다, 맞다, 틀리다 이렇게 정확히 드러나 보이면 좋은데 애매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분별력. 말씀도 시대도 분별할 수 있는 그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 분별력은 제목에서 나타난 것처럼 기도에서만 나옵니다. 다른 것에서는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분별력은 기도에서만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간단히 정리하자면 이런 뜻입니다. 세상을 분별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전해지는 말씀도 분별해야 한다. 거짓된 것들이 판을 치고 있는 이 시대 속에 자칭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 말씀을 다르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 진리의 말씀을 망령되게 또 욕보이게 헛된 것으로 바꾸는 사람들이 있다. 너도 그렇게 되지 않게 조심해라, 디모데야. 반드시 모든 것을 옳게 분별해라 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편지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이제 심방을 되게 많이 다녔거든요. 근데 한 청년을 제가 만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 청년이 아니라 이제 다른 교회 청년인데 뜬금없이 저에게 이렇게 묻더라고요. 목사님, 목사님 교회 청년부는 술 먹어요? 물어봤어요, 저한테. 저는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술이요?
자신 있는 교회에서 청년부 수련회를 갔는데 수련회가 다 끝나고 리더들이 모여서 본인들이 각자 가져온 술을 꺼내더래요. 그러더니 수련회 준비하느라 고생했다며 함께 술을 마셨다고 하더라고요. 자신도 죄인인 걸 알지만 그래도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서 청년부를 담당하시는 목사님께 말씀을 드렸는데 목사님께서 그냥 넘어가라고, 술은 구원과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그냥 이번에는 그냥 네가 못 본 채 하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본인은 이제 다른 곳으로 이제 이사를 가서 괜찮은데 남겨진 청년들은 어떻게 하냐며 저에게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잖아요. 그 교회를 쳐들어갈 수도 없고 그 교회 목사님께 제가 뭐 메일을 할 수도 없잖아요. 그저 그 교회와 그 청년과 그 청년부를 위해서 제가 기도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비극이 뭐냐면 장소가 장소되지 못하고 직책이 직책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배워야 할 곳에서 배우지 못하고 가르쳐야 되는 사람들이 가르쳐 주질 않아요. 저는 그 교회와 목사님을 비판하기 싫습니다. 그 목사님이 어떤 생각으로 그 말을 하셨는지 저는 잘 알지 못하기에 잘 알지도 못하면서 정죄하기도 싫어요. 하지만 확실한 것은 현재 많은 사람들이 깊은 잠에 잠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탄이 수면제를 뿌렸는지 아니면 자신들의 욕심에 취해서 스스로가 잠든 건지는 모르겠지만 도무지 어느 것이 맞는지 아닌지 확인하려고 하지 않아요. 우리는 반드시 옳고 그름을 분별해야 합니다. 무엇이 맞고 아닌지를 기도로 확인해야 합니다. 바울은 오늘 특정 인물들을 언급하며 조심하라고 하죠. 그들이 한 말을 분별하고 반드시 주의 깊게 살피라고 합니다. 우리 십칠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말은, 이 악성 종양이라는 단어의 뜻은 파괴적이고 전염병처럼 퍼져가는 거짓의 특징을 이야기합니다. 단순히 의견의 차이가 아니라 교회 공동체의 영적인 건강을 해치는 위험 요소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누가 있다고 얘기하나요? 말씀에 후메내오와 빌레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후메내오라는 사람을 살펴볼 건데, 이 후메내오라는 사람을 보면 디모데전서 일 장에서 먼저 언급이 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후메내오는 양심을 버리고 믿음에서 파선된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표현이 하나 나와요. 바울의. 아마 여러분 읽으면서 궁금하셨을 거예요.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이라는 표현입니다.
저만 궁금했나요? 네, 궁금하셨죠? 성경을 잘 모르는 분들은 이 말을 보았을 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바울에게 구원의 권한이 있어? 어떻게 사탄에게 사람을 내어줘? 너무 잔인하다. 그럼 기회도 없이 지옥에 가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사탄에게 내준다는 뜻은 그런 뜻이 아니라 교회의 권징, 즉 출교를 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성경이 말할 때 세상은 누구 지배하에 있다고 하나요? 사탄의 지배하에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허락 안에. 그래서 사탄에게 내어 주었, 주었다는 뜻은 교회에서 출교시켜서 사탄이 지배하고 있는 그 세상으로 보낸 것을 뜻해요. 지금은 우리 교회 또 이 세상에 교회에서 출교를 쉽게 찾아볼 수가 없지만 이때 당시만 해도 교회 안에서 출교는 자주 있는 일이었습니다. 공동체에 해를 끼치는 사람, 이단 사람, 이단적인 사상을 가진 사람, 성경과 다른 주장을 하는 사람, 교인들을 이간질해서 갈라놓는 사람, 성경을 모욕하고 훼방하는 사람은 몇 번 경고를 받다가 안 되면 출교를 시켰습니다. 지금과 달리 이때는 교회들이 서로가 다 연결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조금이라도 기분 상하면 어떻게 해요? 아유, 그 교회만 그 교회야? 다른 교회 가면 되지. 아니, 이 교회만 어? 교회 아니잖아. 나는 저 교회도 할 거야. 근데 이때는 교회들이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에 한 번 교회에서 출교를 당하면 다른 교회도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밖, 세상에서 반성을 오랫동안 하다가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신앙을 고친다는 서약을 한 사람만이 다시 교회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근데 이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출교를 당한 것입니다. 어떤 것으로 문제를 일으켰는지는 십팔 절에 나옵니다. 십팔 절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부활이라는 주제였습니다. 부활. 시간이 없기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했던 그런 부활이 아니라 자신들이 자의적으로 생각하고 해석했던 그 부활을 교회 안에 퍼뜨렸습니다. 이단 사상을 퍼뜨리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이 왜곡되고 있습니다. 똑같아요. 똑같아요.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잘못된 사상과 철학, 그리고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비진리적인 요소들이 점점 모양을 바꾸어 나타나고 있다는 현실을 우리가 마주한 겁니다. 제가 한국에서 신학교를 다닐 때 신학과 전체가 있는 단톡방이 있었습니다. 그 방에 우리 박명호 전사님도 있었는데 신입생도 있고 복학생도 있고 약 백 명 정도가 있는 단톡방이었어요. 단톡방에는 매번 공지가 올라옵니다. 이런 일이 있으니 참여할 사람은 해라. 교수님이 이런 이런 거 원한다더라. 이런 과제 하면 좋겠다.
그날도 어김없이 공지 하나가 띠딩 하고 올라왔습니다. 이디엠 행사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디엠이 뭐냐면 Electronic Dance Music이라는 약자로 댄스 파티나 클럽에서 즐기기 좋은 전자음악을 총칭하는 용어입니다. 그 이디엠 행사가 신학교 주변에 있는 어느 경기장에서 열리니까 참여할 사람은 참여하라는 공지가 띠딩 올라오더라고요. 여러분, 찬양 집회나 부흥회가 아닙니다. 신학교 안에서 클럽에서 즐기기 좋은 댄스 파티 음악 참석하고 싶은 사람이 올라온 거예요. 신학과에서요. 기교과나 음악과가 아닌 신학과에서요. 세상 가수들이 비티에스나 블랙핑크 이런 가수들이 와서 참여하는 행사였습니다. 세상에서 하면 누가 뭐라 그래요. 근데 신학교잖아요. 공지를 올린 그 친구에게 제가 개인적으로 연락을 했어요. 그 행사가 우리 같은 신학생과는 전혀 연관이 없는 것 같다. 그래서 우리는 신학생이니까 이번 것은 내려주는 것이 좋겠다. 덕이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니까 그 친구가 저에게 과대에게 허락을 받았대요. 그래서 본인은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에게 너무 과민 반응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랑 나이 차이가 좀 있는 아래 후배거든요. 근데 저에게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과대에게 연락을 했어요. 이건 아니지 않냐. 여기 신학교다. 하나님만 알아야 되는데 신학생들이 세상 가수들이 하는 클럽 음악이나 행사, 그런 행사에 왜 참여를 하냐. 얼른 내려주는 것이 좋겠다. 그러니까 과대가 그러더라고요. 저도 위에서 부탁받은 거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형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그 백 명 있는 공지 단톡방에 다이렉트로 올렸습니다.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는 아닌 걸 보면 말을 해야 되는 이상한 그 불이 올라옵니다. 왜 그런지 참 모르겠어요. 하나님을 배우는 신학교에서 이디엠은 아닌 것 같다. 클럽 음악이 뭔 거냐, 댄스 파티 음악이 뭔 거냐. 우리가 세상과 달라야지. 이건 무슨 세상 사람들이 즐기는 클럽 음악, 그 댄스 파티 행사를 독려하는 공지를 올리냐. 올리고 시간이 지나니까 제 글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이 목소리를 함께 해주시더라고요. 과대가 공식적으로 잘못했다며 다시는 이런 일이 없게끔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분별하지 못하면 다 옳게 보입니다. 다 맞게 보여요. 좋은 게 좋은 것 같고 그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하죠? 분별하라고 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이 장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일들이 어리석게 보인대요. 그것들이 영적으로 분별되지 않아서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과대와 그 공지를 처음 올린 친구가 저에게 와서 인사하며 사과를 하더라고요. 정말 잘못했다고, 다시는 분별 없이 아무거나 올리지 않겠다고. 그 후 그 둘과 저는 급속도로 친해졌고 제 여동생의 결혼식까지 오게 되는 그런 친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진리의 말씀을 왜곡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가 나오는데 우리 십팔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진리에 관하여는 어떤 사람들의 어떤 특징이 나옵니까? 다른 사람들의 믿음 또한 무너뜨린다는 것입니다. 신기합니다. 진리에 벗어난 사람들은 스스로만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믿음에서 떠나, 떠나게 만듭니다. 여러분, 악은 언제나 혼자 파멸하지 않아요. 언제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기어이 함께 끌어들여서 같이 망하게 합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사탄은 언제나 우리를 우는 사자같이 노리고 있습니다. 피할 방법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우는 사자가 오기 전에 그 기도로 전략을 꿰뚫고 피해야 합니다. 맞서고 이기는 것도 중요한데 성경은 가장 먼저 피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씀의 홍수를 경험하는 그런 시대 속에 살고 있습니다. 직접 교회에 가지 않아도 방 안에서 손가락 하나면 수많은 설교를 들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 아세요? 설교도 조심해야 하는 설교가 있습니다. 뭔가 느낌이 오늘 좀 작정하고 나온 것 같죠? 약도 보약이 있고 독약도 있듯이 내 영혼을 죽이는 설교가 있어요. 조심해야 되는 설교 중 하나는 감성적인 설교, 즉 위로만 주는 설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당연히 위로를 받아야 합니다. 당연히 설교로 또 예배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위로를 받아야 돼요. 진정한 위로는 하나님께서 오니까요. 하지만 위로를 주는 설교는 반드시 필요하지만 위로만 주는 설교는 나를 죽이게 합니다. 위로만 주는 설교의 문제가 뭔지 아세요? 위로만 받았으니까 신앙에 진전이 없습니다. 진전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며 이제 나의 신앙을 발전시켜야 되는데 계속해서 위로라는 그 진통제만, 스테로이드만 맞게 되니까 또다시 위로만 원하는 겁니다. 요즘 청년들, 청소년들이 한국에 보면은 이 위로 설교에 다 마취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 소리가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와 부활 설교가 그들이 들을 때 진부하게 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픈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수술입니다. 수술. 아프겠다, 어떻게, 괜찮아? 라는 말도 필요하죠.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위로가 아니라 수술입니다. 수술. 반드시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방향을 알려주어서 바로 가게 해야 됩니다. 우리 저스틴 권 성도님이 의사신데, 네, 그때 얘기해보니까 반드시 알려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조심해야 되는 사상도 있죠. 성경을 애매모호하게 바꾸는 그런 그럴싸한 사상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잘 들으세요. 유신진화론이라는 사상입니다. 유신진화론. 얼마나 고지식해 보여요. 진화론은 창조론과 정면으로 부딪히니까 이제는 과학이라는 이야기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진화를 사용하셨다는 그런 유신진화론을 교회에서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저도 그들이 주장하는 이론과 논리, 육일 창조를 부정하는 그 이론부터 히브리어 문학, 그 시적 표현, 언어적 개념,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다 파보고 공부를 해봤거든요. 왜냐하면 아무 근거도 없이 그냥 저거 잘못되었는데 그건 억지잖아요. 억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이 성경과 다르다, 이래서 잘못되었다 라고 하기 위해서 제가 영국에 방문해서 진화론의 창시자 다윈의 생각까지 방문했어요. 나중에 시간이 좀 되면 진화론과 유신 진화론이 왜 허구인지 말씀드리겠지만 결론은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진화라는 단어가 들어오면 무정확한 성경의 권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원죄, original sin이죠. Origin sin과 구속사가 무너지기에 복음 자체에 큰 결연이 생겨요. 항상 기억하셔야 합니다. 무엇이든 어떤 사상이든 그것이 성경을 파손하고 파괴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보, 볼 때에 잘 보이지 않게 만든다면 그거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상이 아닙니다. 이 세상 임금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한 가지만 더 해볼까요? 이 모든 것을 종합한 사상이 하나 있죠. 자유주의 사상입니다. 에이, 하나님께서 사랑이신데 진짜 지옥에 보내시겠어? 진짜 심판을 하시겠어? 하나님의 말씀도 시대에 따라 변화를 해야 되는데, 야, 그거는 지금 시대에 지키지 않아도 되는 거 아니야? 자신의 입맛대로 성경을 줬다 폈다 합니다. 여러분, 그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자유주의자들 기도를 하지 않아요. 기도를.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유심히 한번 살펴보세요. 그들이 하는 기도는 기껏 해봤자 식기도나 대표기도에 불과합니다. 골방에서 하나님과 하는 씨름하는 기도, 교회에 와서 부르짖는 기도가 있어야 되는데 절대 하지 않아요. 기도? 아, 그거 안 해도 돼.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데 굳이 할 필요가 있겠어?
여러분, 기도를 무시하는 신앙은 잠시라도 대화할 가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기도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받은 기록입니다. 하나님과 대화 중에 얻은 것을 말씀으로 기록했으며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을 받아 적은 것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기도 없이는 성경이 진리로 다가오지 않고 지식과 정보로밖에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런 자유주의 사상이 결국 무엇과 연결이 되냐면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유물론적 사상, 공산주의와 연결이 됩니다. 영적인 세계가 신기한 것 같아도 그 뿌리를 보면 다 연결돼 있습니다. 한, 하나만 오타가 있는 사람은 없어요. 결국 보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만 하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저는 중학교 삼 학년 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모태신앙으로 쭉 살아왔지만 그저 교회만 다녔을 뿐 중학교 삼 학년에 겨울 수련회에 오신 한 선교사님을 통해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 선교사님은 여러분이 아마 아실 수도 있을 거예요. 당시 중고등부 수련회 강사 섭외 일 순위인 유명하신 분이었습니다. 어찌나 말을 다, 잘하셨던지 담배를 피고 술을 마시던 아이들도 그분께서 설교를 하시면 담배를 피다가 끊고 술을 병을 부러뜨리, 아, 담배를 부러뜨리고 그 가방에 있던 술을 내 버릴 만큼 집중해서 설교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그중 하나였어요. 제가 담배를 폈다는 건 아니고 저도 그냥 하나님을 잘 믿지 않았다고요. 교회를 다녔지만 하나님이 없다고 하던 제가 그분의 설교를 들으며 조금씩 설득이 되기 시작했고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했어요. 불가항력적 은혜로 저는 하나님을 만나기 시작했고 만나게 되었고 언제나 제 마음에 하나님을 저에게 알려준 그 선교사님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언젠가 은혜를 갚아야겠다. 언젠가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께 쓰임을 받으면 자그마한 내가 은혜라도 갚아야겠다. 그리고 찾고 찾다가 몇 년 전, 십, 한 오 년 만에 그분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생각과는 전혀 다른 상황에 계시더라고요. 그분께서 한국과 미국 전혀, 전 세계를 돌면서 청소년 사역을 하시다가 우연치 않게 종교학을 접하게 되셨대요. 종교학. 그리고 기독교가 아닌 다른 종교에 관심을 가지셨대요. 불교의 반야심경을 읽기 시작하셨고 카톨릭의 교리를 배우기 시작하셨으며 공자와 노자의 가르침으로 자신의 빈 그릇을 채우셨대요. 결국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는 다원주의에 빠지셔서 설교 시간에 다른 종교에 있는 구원론적 관점을 얘기하시고 심지어 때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느님이라는 표현도 하시며 법정스의 스님이라고 안 할게요. 법정스의 그 말한 명언까지 인용을 하시더라고요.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그분을 통해 하나님을 만났거든요. 그분이 깨우고 살린 청소년들만 수만 명, 아니 그보다 더 많을 거예요. 하지만 언제부턴가 다른 길을 걷고 계시더라고요. 그분께서 왜 그렇게 되셨을까요? 한 끗 차이였을 겁니다. 한 끗 차이. 분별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종교학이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었어야 하는데 그것이 정보나 지식의 그 통로가 아니라 진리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앙에 대한 흐리멍텅한 생각은 기도에 대한 부재에서 나옵니다. 신앙의 기준을 분명하고 명확하게 하는 것은 기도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믿음의 확고함을 가지게 되기에 성경적 관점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원함과 뜻에 맞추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관점이나 지식의 충족만을 위해 성경을 바라보지 않아요. 기도는 언제나 성경을 명확하게 바라보게 합니다. 어느 관점에서요? 예수 그리스도적 관점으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사탄은 어떤 모양일 것 같으세요? 사무엘, 우리 사무엘이 생각할 때 사탄은 어떤 모양일 것 같아? 사탄. How do you think about Satan? 무서울 것 같아? 아니면은 사탄이 막 아름다울 것 같아? 쌤의 네, 사탄은 머리에 뿔이 달리고 입에서 불이 나오고 무서운 꼬리가 있고 우리는 그렇게 항상 생각을 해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사탄은 더럽고 흉악한 존재니까요. 하지만 성경은 사탄이 자신을 변장한 뒤 우리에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우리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십사 절 사탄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나니. 사탄은 자신을 밝고 화려하고 편안한 느낌으로 포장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헷갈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헷갈릴 수밖에. 왜? 좋게 보이니까요. 더 무서운 것은 그 밑에 있는 십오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사탄의 일꾼들도 자신을 의의 일꾼, 좋은 사람으로 가장을 한대요. 올바른 일꾼처럼 보이니까 사람들이 속는 거예요. 그러기에 반드시 영적인 분별은 영적 생활을 할 때 필수입니다. 필수. 무엇으로 분별한다고요? 말씀과 기도로. 여러분, 말씀만 있어도 안 되고 기도만 있어도 안 됩니다. 반드시 말씀이라는 핸들과 기도라는 모터가 함께 뛰어야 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세상을 기도와 말씀으로 봐야 합니다. 저도 넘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앞에서 설교하잖아요. 저도 분별하지 못하면 언젠간 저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도 분별하지 못하면 다 넘어집니다. 저 넘어진 분들 정말 많이 봤어요. 정말 많이. 유명 청소년 집회, 청년 집회 그런 분들 계속 넘어집니다. 몇 년 전에 제가 정말 좋아하고 존경했던 어떤 감리교 목사님도 결국 분별하지 못해서 넘어지시더라고요. 제 마음이 얼마나 아팠는지 모릅니다. 선배님들이 가는 길을 보고 저희가 같이 걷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넘어지면서 제가 한 가지 낙심이 되더라고요. 야, 나도 언젠가 넘어질까? 제가 아내에게 얘기했습니다. 아, 미셸, 나도 언젠가 넘어지겠지? 나도 기도를 안 하고 말씀을 안 보면 넘어지겠지? 그러니까 제 아내가 저에게 이러더라고요. 굳이 넘어지지 않아도 돼요. 더 기도하고 더 말씀 보면 안 넘어질 수 있어요. 넘어진 사람만 보지 마세요. 넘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 믿음의 선진들을 바라보세요. 여러분, 반드시 우리는 분별을 해야 됩니다. 분별해야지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아멘이시죠? 이 시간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 하나님, 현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눈을 허락해 주세요. 올바른 신앙관과 그 신앙생활, 천국 길로 갈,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알려주세요. 하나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야 합니다. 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흔들리고.